뭐야, 무슨 치킨이야?
19,900원.
19,900원? 당신은 지금 치킨이 땡긴다. 당치땡의 텍사스 치베큐. 다리가 묵직하네요. 좀 그립감이 좋아. 요 당치땡이 치킨 업계 중에 제일 큰 11호 닭을 사용한다 하던데 허세는 아니었네. 솔직히 좀 묵직하다. 인정. 텍사스 치베큐.
꿀강정이라고 해서 그런 류의 강정이 있거든? 그거를 뼈로 먹는 느낌인 것 같아. 거기에 데리야끼 소스를 살짝 추가한 맛? 닭의 퀄리티는 괜찮다. 근데 맵싼 게 조금 더 없어가지고 좀 물릴 것 같기도 하고 단짠의 느낌은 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마지막에 짠 느낌이 조금 더 온다.
텍사스 치베큐 일단 닭이 크고 살집이 많고 푸짐한 건 맞네. 가성비는 일단 인정이고, 양념치킨류인데도 이 튀김옷이 굉장히 바삭바삭해요. 식감이 정말 좋다. 근데 뭐랄까 맛이 좀 이게 새로운 느낌이긴 한데 애매하달까? 마늘 맛이 그렇게 강하거나 그런 간장치킨은 아니고 꾸덕한 느낌의 끈적거리는 그런 꿀강정 그런 느낌이야. 맵지 않은 닭강정 느낌은 맞는데 요 스모키향 불맛이 그것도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고, 소스가 뭐 정통 텍사스 소스라고 하는데 특색 있는 그런 맛은 아니에요. 가성비는 좋지만 재구매 의사는 없음.